안녕하세요. 금요일 나스닥 시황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일 나스닥은 조정이 진행된 이후에 23실을 기점으로 반전이 나오면서 V반등의 형태로 가격 반전이 나와주었습니다. 최저점은 15,150포인트고요. 현재 최고점은 15,500포인트, 대략적으로 300-400포인트 이상의 상승이 진행된 구간으로서 어제 말씀드렸던 대로 조정 2파를 마무리 지은 것으로 보입니다. 이 자리에 대해서 A, B, C, X 다음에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로 빠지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그러한 근거로서 마지막 하나, 둘, 셋, 넷에서 다섯 개짜리의 파동이 나오면 반등이 나가게 될 것이다. 자, 이 위치에서 그대로 지금 반등이 나가는 형태를 볼 때 이 자리는 전체 조정 파동의 형태가 W, X파 반등 이후에 Y파로 다섯 개의 파동으로 내리꽂은 것으로 보인다. 일반적으로 Y파에서는 강한 길게 내리꽂는 형태가 자주 나오게 되고요. Y파에서 일반적으로 O파동이 좀 많이 나온다. 그래서 여기가 지금 보시는 하나, 둘, 셋, 넷, 다섯이죠. 이 자리를 플랫이나 지그재그로 볼 수 없는 이유는 ABC 다음에 이 자리의 반등 파동의 형태가 다시 한번 반등파 ABC의 형태가 아닌 단발성의 X파 형태를 보여주었기 때문에 이후로 나오는 조정 파동이 Y파가 될 확률이 높다. 즉 O파동이 나올 확률이 높다 라고 말씀드렸던 부분이 다소 유의미하게 적용이 되었던 구간으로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지금 WXY의 형태로 2파동 조정을 마무리 지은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전체 1파에서 2파 그리고 3파 상승의 형태를 줌으로써 지속적인 우상향 랠리가 다시 한번 가능해졌다. 전체적으로 지금 1시간 차트에서 4시간 차트를 통해서 보시면 지금 구간은 이제 다시 한번 매물대 저항을 받는 자리죠. 시간은 걸릴 수 있지만 다시 한번 상승 반전을 도모하게 되면서 직전 고점을 돌파하게 되면 1, 2에서 직전 고점 돌파 시 3파동 상승 컨펌입니다. 네, 그러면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1, 2, 3, 4, 5파동이 1, 2, 3, 4, 5로 진행이 될 텐데 이러한 5파동의 위치는 조정이 나오는 구간이라기보다는 다시 한번 중파동 3파를 이루는 자리로서 이 자리 여기까지 1, 2고요. 그리고 이 전체 보라색이 전체를 3을 만드는 패턴입니다. 연장파동의 형태죠. 이 부분은 이제 설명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언급만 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고요. 자, 이러한 전제하에 나스닥의 우상향을 봄으로써 TQQQ 그리고 관련된 개별주들 역시 다시 한번 10월과 9월을 통해서 우상향을 이어나갈 것으로 보인다.
자, 그래서 지금 TQQQ를 보시면요, 동일한 카운팅의 값을 부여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 자리 전체 4파동에서 내려꽂는 이 위치가 전체 1, 2, 그리고 다시 연장 파동으로 1, 2 이후에 검정색 1, 검정색 2, 검정색 3까지 다시 한번 검정색 3을 5파동으로 만들러 간다. 대략적으로 50불까지 이어지는 상승 파동이 10월을 걸쳐서 10월까지 진행이 될 것으로 보이고, 해당 구간에서 조정이 나온다라고 하더라도 짧은 기간 조정으로 큰 가격 조정 없이 다시 한번 5파동 상승을 주지 않을까. 그래서 그 자리에 전체 검정색 1, 검정색 2, 그리고 연장 파동으로 3파 상승 랠리를 준 이후에 고점을 돌파하고요. 1파, 2파, 그리고 검정색 3, 다시 검정색 4, 1, 2, 3, 4에서 마지막 검정색 5파동을 통해서 55불 이상, 크게 나간다면 60불까지 상승이 올해 안에 도달할 수가 있습니다. 나스닥의 강한 상승이 이어지는 구간은 바로 올해 하반기, 4분기가 될 것이다. 그리고 이 4분기에 이러한 상승이 나오지 않는다면 애초에 상승을 기대하지 않는 것이 차라리 낫다라고 보고 있는 입장입니다. 예, 올라갈 것이 아니라면 찍고 내려갈 것이라 저점을 찍고 올라간다거나 가격 조정을 크게 주고 올라간다거나 그런 형태는 보고 있지 않다. 어차피 깨고 내려갈 거면 계속해서 내려가지 상승을 주기 위해서는 현 위치로부터 곧바로 상승이 이어져야 된다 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이 부분들 여전히 동일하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2023년 말까지의 상승이 어느 정도 지금 지속적으로 보장이 되어 있다라고 보고 이 부분은 이제 중단기 관점입니다. 장기적인 관점에 대해서 잠깐 언급을 드리면 나스닥은 2020년 3월부터 강한 상승이 나오고 약 1년에 걸친 조정이 나왔죠. 자, 지금 구간에 대한 전체 대파동의 상승은요, 나스닥 종합지수 주차트입니다. 상승, 그리고 조정, 그리고 돌파 시점으로부터 컨펌 나면서 직전 고점을 돌파하는 상승 랠리가 2024년 말까지 이어지게 될 것이다. 이것이 대전제이고요. 두 번째, 지금 최근에 제가 전개하는 분석들은 중파동과 소파동에 대한 엘리엇 파동 카운팅을 통해서 시간 단위나 1단위의 예측을 전개해 나가고 있는 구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전체 주차트 상으로 볼 때 이미 1, 2에서 제가 방금 말씀드린 전체 5파동 자체가 다시 한번 연장파동을 만들게 되는 것이다.
그러면 여기가 1, 2 그리고 3, 4, 5의 가능성이 있다라는 뜻이죠. 중파동 및 대파동의 카운팅 경우의 수는 두 가지에서 세 가지 정도로 나뉘지만 그것을 당장 이제 여러분들이 굳이 신경 쓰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아직 9월 8일입니다. 9월 말까지의 어떤 홀딩 전략 또는 10월까지 수익을 추구함으로써 일단 매수 관점 여전히 동일하게 취할 수가 있겠고, 그때 가면 또 차트의 형태가 나옴으로써 뒷부분의 카운팅이 밝혀지게 되면 또 그 뒷부분에 대한 경우의 수를 좁혀 나갈 수가 있게 됩니다. 네, 그래서 일단 장기적인 관점은 2024년까지의 랠리, 우상향, 그리고 단기적으로는 10월까지 이어지는 상승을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자, 오늘 선물 관점과 단기적인 금요일 장 자체에 대한 예측은 적당한 조정이 나오더라도 다시 한번 고점을 높이면서 오늘 넘기지 못하더라도 다음 주 월화에는 직전 고점을 넘기는 상승이 진행이 될 것이다. 따라서 다음 주는 동일하게 이때 당시 상승이 진행되었던 것과 동일하게 상승 랠리가 이어지는 다음 주 한 주가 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제 조정파 마무리 이후에 이 자리에서 조정 ABCX 그리고 다시 Y파, 자, 여기서 반등이 나가는 이 관점대로 일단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이 자리가 깨지기 전까지는 10월까지의 우상향 랠리를 보도록 하겠다. 그리고 앞으로 이 직전 고점을 돌파하는 상승이 나가게 될 경우에는요, 지난 8월 그리고 9월 초에 이뤄졌던 상승보다 더 크고 더 길고 더 가파른 우상향 랠리가 9월 말 및 10월에 걸쳐서 진행이 될 수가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나스닥 10월까지의 상승 TP는요, 상승 목표치는 종합지수 기준으로 15,000포인트 이상입니다. 15,000포인트 이상을 보고 있고, 9월 TP는요, 9월은 대략적으로 14,400포인트, 적어도 직전 고점까지 try하는 형태를 보여주면서 마치 이 자리에서 쌍고점 만들고 떨어질 것처럼 위협할 수 있지만 보란듯이 올릴 것이다. 이 형태에 미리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금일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이어서 다음에 기회가 되면 또 개별주 분석 영상까지 업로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금요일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